만병의 근원이 되는 비만. 피부와 근육 사이에 존재하는 피하 지방이 있는가 하면 우리 몸에 더욱 위협적인 내장 지방도 존재하는데, 각종 성인병의 원인인 내장 비만에 대해 알아본다. 나이가 들수록 계속 불어나는 뱃살. 그저 나이 때문이라 생각하며 간과하기 쉽지만 방심은 금물이다. 일반적으로 남성은 허리둘레 구십 센티미터 이상, 여성은 팔십오 센티미터 이상일 경우 복부 비만으로 분류된다. 이에 해당한다면 반드시 컴퓨터 단층 촬영을 통해 내장 비만을 검사해 봐야 하는데, 복부의 내장 주위와 내장 속에 축적되는 지방을 그대로 방치하면 몸에 독소를 쌓아두는 것과 같아 피하 지방이 축적되는 것보다 훨씬 더 치명적일 수 있다.
내장에 쌓인 지방은 우리가 어, 건강 위험도를 예를 들어서 내장 지방형 비만이 없으신 분들보다는 두 배 이상 더 높게 측정을 합니다. 고혈압이나 당뇨병, 뭐 콜레스테롤 상승과 같은 이런 이제 대사 이상도 있으시지만요. 요즘은 주로 뭐 심장병이라든가 또 암 중에서도 이 내장 지방과 관련된 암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건강 위험도는 다른 부위에 분포한 지방보다도 훨씬 높다고 되어 있죠.
그렇다면 내장 지방은 왜 쌓이는 걸까? 지방이 주로 복부에 축적되는 이른바 사과형 비만 환자들은 대부분 과식과 운동 부족이 공통점. 섭취한 에너지량이 운동 등으로 소비되는 에너지량을 초과하면 남은 에너지가 지방이 되어 몸속 지방세포에 축적될 수밖에 없다. 날씬한 체형도 내장 비만에는 예외일 수 없다. 마른 사람일지라도 체중에 비해서 체지방률이 높고 그중에 특히 복부 지방이 많다면 내장 비만을 의심해봐야 한다.
잠을 적게 자면 내장 비만이 심해진다.
적절하지 않은 수면 습관은 비만도를 증가시키는 걸로 알려져 있고요. 그래서 잘못된 생활 습관을 만들고 식습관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충분하지 않은 수면이 내, 내장 비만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지방 흡입술이 내장 비만에도 도움을 준다.
지방을 흡입해서 체중이 많이 빠지셨는데도 불구하고 혈액검사 같은 걸 해보면 당이나 콜레스테롤 같은 것들이 별로 호전이 없어요. 그 얘기는 우리가 건강에 중요한 그런 부분들이 내장 지방의 어떤 감소하고 관련이 있는데 피하 지방만 제거했기 때문에 그렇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내장 지방은 피하 지방에 비해 분해와 합성이 빨라 축적되기 쉽지만 또 그만큼 빠지기도 쉽다. 따라서 생활 습관에 노력을 기울인다면 얼마든지 내장 지방을 효과적으로 줄일 수 있다. 두부와 된장, 청국장 같은 콩류 제품엔 리놀산이라는 필수 지방산이 들어있어 콜레스테롤 분해 및 중성지방의 흡수 억제에 도움을 준다. 해조류, 버섯류 등 섬유가 풍부한 식품은 변을 잘 나오게 하며 유해물질과 불필요한 콜레스테롤을 흡착, 몸 밖으로 배설하는 역할을 한다. 또 이와 더불어 평소보다 수분 섭취를 늘리는 것도 내장 비만 감소에 도움을 줄 수 있다.
또 목이 마르다든가 수분 섭취가 적을 때는 또 허기짐을 같이 목마르면서 무언가를 많이 먹게 되는 경향도 있기 때문에 수분 섭취는 이제 권장이 되고, 우리 흔히 뭐 운동을 하시거나 할 때 지방을 연소한다 이런 말을 많이 하시는데요. 우리 몸에 지방산이라든가 지방을 연소할 때는 수분이 반드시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체중 조절하실 때는 평소보다 수분 섭취를 많이 하는 거를 권장해드리고, 하루에 한 일 점 오에서 이 리터 정도 많이 드실 수 있으면 훨씬 더 좋다고 생각이 됩니다.
내장 비만을 줄이는데 식습관과 더불어 중요한 또 한 가지는 바로 운동. 유산소 운동을 중심으로 근력 운동을 병행하는 것이 효과적이다.
내장 비만을 좀 더 효과적으로 어, 관리를 하시기 위해서는 좀 더 약한 강도의, 약한 강도에서 보통 정도의 강도의 운동을 장시간, 한 시간 정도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비만이 있으신 분들은 운동을 한 번에 한 시간 정도 하시기가 힘드시기 때문에 어, 삼십 분씩 두 번에 나눠서 하시는 것도 좋고요.
양발을 어깨 너비로 벌리고 서서 한 손은 아령을 잡고 반대 손은 머리 뒤로 가져간다. 아령을 잡은 쪽으로 몸을 기울였다가 반대로 쭉 잡아당긴다. 호흡은 아령을 내릴 때 들이마시고 들어올릴 때 후 하고 내쉬며 속으로 하나, 둘, 셋을 세면서 동작을 반복한다. 이와 같은 동작은 옆구리를 강화하고 복부의 지방을 제거하는 데 도움을 준다.
다리를 앞으로 쭉 뻗고 손은 양쪽 의자를 가볍게 잡는다. 무릎을 가슴 쪽으로 쭉 끌어올렸다가 다시 곧게 편다. 호흡은 다리를 접었을 때 후 내쉬고 다리를 폈을 때 들이마신다. 이와 같은 동작은 하복부를 단련시켜 내장 비만 환자들의 근력 강화에 도움을 준다. 손을 어깨 너비로 벌려 벽을 짚는다. 발을 편안하게 든 상태에서 한쪽 다리를 가슴 쪽으로 쭉 들어올렸다가 뒤로 쭉 뻗는다. 다리를 들어올릴 때 숨을 들이마시고 뒤로 뻗을 때 숨을 내쉰다. 이와 같은 동작은 허리 및 복부의 근력을 강화하고 탄력에도 도움을 준다. 각종 성인병의 주범으로 보이지 않아 더욱 위협적인 내장 비만. 올바른 식습관과 꾸준한 운동으로 내장 비만의 공포에서 벗어나자.